자, 사이드 Q 눌러주고 스루 나왔네요. Cutback. 오케이. 이게 정석. 아, 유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파 전술하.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릴 전술은 4123. 오랜만에 원볼란치 포메이기도 하고 요즘에는 다 더블 볼란치에 투톱한테 삐용이 달아놓고 심지어 저조차도 최근에 4222 버전을 많이 올렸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4123 전술을 들고 나왔고, 이 4123 전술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지만 부분 전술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할 줄 아시면 제가 알려드리는 가이드대로 그 부분 부분마다 해줘야 될 플레이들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플레이할 줄 아시면 아주 재미나게 쓰실 수 있는 전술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포메이션은 4123 이렇게 포메이션 창 여셔서 4123 찾아가지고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되는데, 윙포는 LMRM에서 살짝만 올리면 윙포가 되게끔 이런 식으로 사이드에 최대한 가깝게 배치를 해서 위치를 해주시고요. 풀백은 클릭했을 때 요 잔디 선 있죠? 여기 이렇게 걸쳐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풀백의 위치가 이 4123에선 되게 중요해요. 잠시 뒤에 뭐 친선 가이드나 제가 공경할 때 여러분들이 풀백을 통해서 저렇게 전개하면은 윙포들에게 스루각이나 수적인 우위를 바탕으로 공격 진영에서 아주 여유롭게 전개를 할 수 있구나를 알게 되실 텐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런 위치, 디테일한 위치 조정 상당히 중요한 편이니까 이렇게 여기에 선에 걸쳐서 잘 배치를 해주시고요. 원볼란치는 이렇게 CDM 자리 놓고 중미도 이렇게 원톱 양옆으로 올라갈 수 있는 위치로 잘 배치가 되게끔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톱 같은 경우에는 CF에서 살짝만 올리면 ST가 되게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팀 전술 넘어오셔서 개인 전술부터 설명을 드리면, 개인 전술에서는 뒤침이랑 넓은 지역 원톱, 수비라인 압박까지 해주시는 거. 원톱이 위아래로 계속 활동량을 가져가야, Q 반응도 이끌려면 앞쪽에서 계속 위아래 활동 반경을 가져가야 내가 전방 지역에서의 한 번의 스루도 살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양쪽에 있는 윙포워드는 전술이 많이 걸려있죠. 측면의 위치와 항상 수비 지원, 크로스 시 측면 대기, 그리고 서포트 런 뒤침 이렇게 해놨는데, 얘가 상황에 따라서는 서포트 런 뒤침도 해주고 우리 진영에서 상대방 진영 넘어갈 때는 윙포라는 자리, 그리고 최대한 끝에 배치한 포지셔닝, 거기에 측면의 위치까지 걸어놨기 때문에 웬만하면 사이드라인에 가깝게 자리를 잡아줄 거예요. 그걸 통해서 부분 전술을 사이드에서 살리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개인 전술 많이 걸어주시면 되는데, 그 와중에 크로스 시 측면 대기 왜 해놨느냐, 사이드 지역에서 크로스존 근처에서 볼이 소유가 됐었을 때 윙포가 안쪽으로 돌아와 버리면, 반대쪽에 있는 윙포가 안쪽으로 돌아와 버리면 투중미가 안쪽 하프 스페이스 들어가는 위치 선정을 못하게 방해를 해버려요. 오히려 팀 킬을 해버리는 거지. 그래서 사이드 쪽에서 볼을 딱 잡았을 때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가는 투중미의 움직임을 도와주게 하기 위한 크로스 시 측면 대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중미는 공격 가담의 패박 침투, 요 공격 가담을 해놓은 이유는 수비하다 역습 나갈 때 빠르게 원톱 양옆으로 올라와 줘야만 우리가 역습 패턴도 하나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고, 크로스시 패박 침투도 방금 전에 윙포 설명드릴 때와 마찬가지로 얘네는 하프 스페이스를 집중적으로 들어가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서포트 런까지 해줍니다. 자, 그리고 원볼란치는 후방대기고요. 양쪽 풀백은 그냥 아무것도 걸지 마세요. 균형 잡힌의 참여도도 그냥 요 정도 해주시면 되는데, 나는 풀백이 수비적으로 조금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어 하는 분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전술은 4123 포메이션 특성상 풀백들이 공격 가담을 해서 미드필더처럼 이제 활용이 돼야 이 포메이션의 공격력이 극대화가 되는 사이드 지역에서의 부분 전술이 있어서 저는 웬만하면 이 전술에서는 균형 잡힌 놓는 걸 추천드릴게요. 약간 난이도가 어떻게 보면 수비 진영에서 그러다 보니 느껴지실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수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하시면 또 그건 그거대로 또 극복이 될 거니까 이렇게 한번 배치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팀 전술 오셔서는 자유자유입니다. 그리고 전개 시의 속도는 70 정도, 코너 패스는 60 정도만 해주시고, 자유자유를 일단 해놓은 이유는 뭐냐면 역습 갈 때 앞서서 투중미나 윙포들의 전방적으로의 침투력을 가져가는 상황에서 때에 따라서는 투중미와 원톱의 위치 변화 혹은 윙포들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경우에 투중미가 사이드로 벌려 나가주는 경우도 만들 수 있게끔, 역습하는 타이밍에는 굳이 포지션에 구애받지 않고 전방적으로의 공간에 가까운 애가 최대한 빠른 속도로 침투할 수 있는 세팅이 되게끔 자유로움을 체크해드린 거고, 공격은 지공이다라고 말씀드리죠. 공격 상황에서는 요 안전한 패스 요걸 해놨는데 각자의 위치에 딱 자리를 잡고 난 뒤에 볼 소유권이 중미 쪽에 자리를 잡았을 경우 그 위치 선정 자유로움에 의한 윙포들의 안쪽 침투나 아니면 원톱과 투중미의 스위칭, 이런 것들이 좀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게끔 자유로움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요거는 이제 필수니까 여러분들 꼭 체크를 해주시기 바라겠고, 자, 그리고 수비 수치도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자마자 좀 놀라실 텐데 4123은 수비가 더블 볼란치에 비해 어려운 게 아닙니다. 단지 수비하는 방법이 다를 뿐이다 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서 적극성도 제가 70까지 올려놓은 거예요. 투중미가 더블 볼란치가 아닌 투중미기 때문에 요 투중미를 협력 수비키를 누른다든지 아니면 내가 협력 수비키를 누르지 않아도 요 수치, 말 그대로 협력 수비라고 지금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죠. 협력 수비로 요 수치까지 올려놓게 되면 중앙 지역에서 투중미와 원볼란치 이 세 명의 미드필더가 상당히 간격을 좀 좁게 형성하는 구도가 잡혀요. 물론 컨트롤을 어느 정도 좀 해줘야 되긴 하겠지만 이 협력 수비를 이런 정도까지 올려놓게 될 경우에는 이 중앙 지역에서의 간격이 좀 좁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살을 입혀서 말씀드리면 거의 삼수미 느낌으로 중앙 지역에서 자리를 잡아줄 수 있으니까 70 정도의 협력 수비까지 여러분들이 수치 설정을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해서 전술 세팅은 이렇게 한번 마무리가 됐고요. 제가 친선 가이드로 먼저 잡아놓고 공식 경기에서 플레이하는 것들 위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수비 진영에서 넘어올 때 하나 꼭 지켜줘야 될 거, 이렇게 중미들이 잡으면 풀백한테 이렇게 주셔야 됩니다. 풀백 잡으면 바로 사이드 Q 눌러놓고 윙포 침투 해서 요런 수루각을 보시면 돼요. 반대 전환도 이렇게 풀백 쪽에게 준 다음 풀백과 연계를 통해서 플레이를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자, 투중미가 주면 투중미 항상 풀백, 앞쪽 Q 눌러놓고 풀백이 수루. 이건 뭐 이제 옵사이드 걸리긴 했는데 요 루틴대로 가시는 게 측면 지역에서 무조건 나와주시면 좋아요. 자, 수비는 미드필더 위주로 이렇게 잡아주셔서 역시나 포백 보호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풀백이 이제 투중미나 원볼란치 이런 애들 요 있죠. 반대 오픈은 횡으로 위아래로 다니시면 돼요. 자, 풀백 주시고 사이드 쪽 Q 눌러서 수루가 보시고, 자, 반대 전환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풀백을 주시고 사이드 쪽 Q 반응. 자, 수루가 안 보이면 다시 반대쪽 오픈하시면 되겠죠. 요런 식으로. 자, 또 바로 침투해주죠. 투중미 중에 한 명이 굴리트가. 요런 식으로 원톱에게 볼이 연결될 때 하프 스페이스나 중앙 침투해주는 중미에게 연결하고 마무리. 자, 원톱 주고 이것도 풀백이에요. 주고, 자, 풀백이 잡고 앞쪽에 Q. 그죠? 이런 거 수루가 보시는 거고 이렇게. 그런 다음 여기서 크로스 올리면 좋은데 안 되면 다시 이렇게 뒤로 와서 하프 스페이스 들어가 있죠. 지금 저기 원톱이 들어가고, 자, 반대쪽 오픈할 때도 풀백을 주세요. 그리고 풀백이 윙포에게 연결. 그런 다음 이렇게 중앙지역 주면서 이렇게 마무리 하시는 겁니다. 크로스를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 중미랑 원톱이 들어와 있죠. 두 명 지금. 굴리트. 아우, 키커나 하시네. 원톱은 연계 좋고 침투 좋고 만능이면 제일 좋죠. 아우, 레반도프스키 good shot. 풀백을 잘 활용을 해야 돼. 자, 윙포한테 수루 요런 거죠. 주고 줘서 파울. 방금 아까 cutback 같은 거 쫙 그냥 넣었어도 되는 상황인데. 굴리트! 까비.
Best to give me your loyalty, 'cause I'm taking the world, you'll see. They'll be calling me, calling me.
와우.
사이드 열어주고
뚝배기.
레반도프스키 골대 맞고 중거리 까비. 그러니까 이제 못 달려들지 14리.
Nope.
와, 다 막네, 다 막아. 왜 이렇게 잘 막냐? 심리전 한번 걸고 레디가.
뚝배기.
그렇지. 아, 이렇게 해야 넣네. 그렇게라도 넣어라. 항상 풀백과 사이드 윙포 리턴 QS 해놓고 Q 반응 이런 거 수루가 나오죠. 근데 상대방이 저걸 신경 쓰잖아. 그럼 저때 난 안 주고 반대쪽 전환. 그래서 중앙 붙여놓고 여기서 심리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오케이? 딱딱딱 전술적으로 내가 주도권을 잡는 거야. 아래쪽 주고 이것도 풀백 주고. 예, 풀백이 있으니 프리한 상황에서 볼 잡는 경우가 많아서 수비하는 입장에서 이게 되게 쫄려요. 이것도 중앙 줬다가 어그로 핑퐁 해주고 풀백 열어주고. 볼이 사이드로 갖다 나오기 때문에 수비하는 입장에서 번거롭지. 컨트롤이. 고레츠카. 오케이. 전개가 아주 스무스하게 측면 중앙 오가면서 잘 되죠. 가자. 오케이. 심리전 좋았네요. 완벽했다. 여기 주고 침투 되나?
뚝배기.
오케이, 이거죠. 역습도 윙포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쭉쭉 올라가는 역습도 뭐. 아이씨, 어디다 줘. 이런. 페널 안 주고. 그렇지. 이것이 레비. 와우, 슈팅 봐라. 나한텐 레비가 있다. 아, 몸빵 나이스. 자, 사이드 Q 눌러주고 수비 나왔네요. Cutback. 오케이. 이게 정석. 오케이. 주고 윙포 스루. 요런 거죠.
There will be an
마무리. 야, 너 두 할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여러분 4123 풀백의 활용이 아주 기가 막히죠? 풀백들을 통해서 사이드 쪽 윙포와의 Q 반응을 이끌어낸 다음 수루각을 보는 거나, 거기에 어그로 끌리면 풀백이 다시 반대쪽 중미나 원톱에게 패스 넣어주면서 하프 스페이스 들어가는 애들에게 연결하고 마무리를 한다거나, 중앙지역과 측면지역 모두 중미, 풀백 요 선수들을 활용을 해서 만들어갈 수 있는 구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이해하고 이 포메이션을 플레이하시면 재미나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잘 써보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 남겨주셨을 때 제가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써보세요. 4123.